우리 고민정 매니저가 캐나다, 미국에서 이제 거주하다 보니까 미국 이름도 있습니다. 재키 매니저죠. 얼마 전에도 결혼 커플 캐나다에서 탄생을 시켰는데, 자, 재키 매니저가 오늘 경남에 거주하는 71년생, 해외 경험이 많고요. 리더십이 있는 자영업에 종사하는 재혼을 희망하는 남성을 추천했네요. 이분 남성은 가까운 거리에 거주했으면 좋겠고, 여성이 종교는 불교를 선호합니다. 재혼은 자녀가 독립한 여성, 자녀가 있을 경우에 독립한 여성을 만나기로 하죠. 직장인들은 매일 사직서를 품에 안고 출근을 한다고 하죠. 그만큼 직장 생활은 힘듭니다. 사업은 또 얼마나 어려운가요? 월급 받는 일보다 더 어려운 게 월급을 주는 일이죠. 예. 자, 이 남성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사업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예. 71년생이고 해외에 있는 대학교 석사까지 졸업했고요. 자영업이고 연봉도 한 8천만 원 이상 수입입니다. 과하지 않은 적절한 수입이죠. 부풀려지지 않은. 형제는 둘, 이남인데 둘째고요. 키도 1m 73cm의 종교가 불교입니다. 어릴 때부터 경남 지역에서 지내다가요. 대학생 때 해외 여러 나라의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 다양한 직업들을 경험하면서 일했다고 합니다. 결혼해서 한국으로 돌아와 번역 일을 10년 이상 했고요. 이혼한 지는, 솔로가 된 지는 5년쯤 됐습니다. 현재는 본인의 건물이 있습니다. 남녀노소가 이용할 수 있는 스포츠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번역 일을 할 때보다 훨씬 수입도 좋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어 만족감을 가지고 즐겁게 일하고 있다 합니다. 이분은 영어도 잘하지만 운동도 정말 잘합니다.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 영상 편집, 다방면에서 재능이 많고 경험이 많은 남성입니다. 리더십도 있습니다. 유머가 있고요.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면서 해외 경험이 많아서 오픈 마인드라고 합니다. 자, 인생을 즐길 줄 아는 남성이라고 재키 매니저가 이야기하네요. 그리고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남성이기도 하고요. 자, 아버님과 형은 또 의사입니다. 전문직에 종사하고요. 부모님이 부자입니다. 부자시고 능력이 있습니다. 자, 대학교를 졸업한 딸이 있는데 한 명 하나 뒀습니다. 곧 해외로 유학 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남성과 만남에서 좋은 인연을 쌓아갈 적극 여성을 좀 추천해달라는 재키 매니저의 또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 남성은 본인과 가까운 거리에 선호했으면 좋겠고, 본인과 같은 불교, 천주교, 무교인, 그러니까 불교거나 아니면 천주교거나 종교가 없는 여성이었으면 좋겠다. 한두 살 연상도 괜찮다고 합니다. 재혼 여성인 경우에는, 재혼을 희망하는 여성인 경우에는 자녀가 독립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고 인생을 즐길 줄 아는 남성입니다. 여성분의 그 개인 직업이나 학력 특별히 보지 않습니다. 이런 남성이 좀 알찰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것보다 더 좋은 배우자 조건을 가지고 있는 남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남성과 만날 여성분은 재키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